<clears throat> 저기요. <laughs> 진짜. 아, 제 폰 번호 때문에 그러시는 거잖아요. 진짜.
누가?
아, 진짜.
어머머머머 어머머.
누가 요즘 볼펜 들고 다녀?
제 번호예요. 됐죠?
미쳤나 봐.
내가 해결했다.
잘했다.
저기
지금
나도 해결했어요. 아니 그러지 말고 이거 조개가 많은데 저희랑 같이 조개.
저기요. 진짜.
아, 난 쟤 죽었으면 좋겠어.
아, 진짜. 미치겠다 진짜. 저기요. <laughs> 그쪽에 아무리 그래도 그쪽 어장에 저 안 잡혀요. 안 잡혀요.
아니, 저희 잡으려고 한 게 아니라.
잡았어.
잡았다.
나는 멍청이.
야!
진짜 멍청이에요, 진짜 멍청이.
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전수희라고 하고요. 저는 마음이 넓고 이해심이 깊어가지고 화 같은 거 잘 안 내거든요.
맞아 맞아. 화를 안 내 얘가.
오늘 제니 스타일 아니에요?
맞아요, 맞아요.
그죠, 그죠. 아, 아니 제니가 아니고 죄인인가?
말씀 너무 재밌게 하신다.
근데 혹시 동안이란 소리 많이 듣죠?
조금.
35?
아, 저 29살인데 35살로 보셨구나. 주름살이 좀 자글자글해서 그런가? 아니면 좀 다크서클이 심해서 그런가?
수희야.
아, 나 모공이 넓어서 그렇구나.
아니야, 아니야.
맞다, 맞다. 그러니까 나를 29살인데 35으로 보셨구나. 제 모공 되게 넓거든요. 들어와서 사실래요? 방 3개 화장실 2개요.
죄송합니다.
아니야, 아니, 그런 거 아니야.
죄송합니다. 때리세요. 때리세요.
반가워요.
어머. 커플 벨트네요. 이것도 우연인가?
빠빠빠 빨간 맛.
궁금해 허니.
<laughs>
잘 맞네요. 혹시 어떤 스타일의 여자 좋아하세요?
저희는 이렇게 열정적으로 좀 빨간색이 어울리는 섹시한 여자를 좋아해요.
아, 그러세요?
예.
그러시구나. 아우 더워. 왜 이렇게 덥지?
오, 섹시한데요?
아, 이게 레자라서 그런가? 아, 더워.
오, 섹시해.
아, 더워.
오, 섹시해. 더워. 아, 뭐야? 송충이가 있어요, 송충이.
어머, 어머, 어머. 아, 이거 제목을 잠깐만. 여의나루 안 사세요? 저 배렛나루 있는데. 어떻게 라임이라도 같이.
아니요, 죄송해요.
아, 예, 죄송합니다.
뭐야 이거?
아, 예, 그러면 그쪽 분은 좀 어떤 여자 좋아하세요?
아, 조금 뜬금없지만 저는 미녀 대회에 나갔던 분을 좋아해요.
미녀 대회 나갔던 분 되게 유니크하다.
그런
그니까.
어.